Hello everyone on YouTube. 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유튜브에서 인사드립니다. 저는 대치동 스카이 입시교육 직영 스카이 진학교육의 영어교육팀장 정화윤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이 강좌를 듣는 학생들은 아마 다수는 아니고 소수 매니아 중에서 연대 언더우드 학부 진학을 원하는 소수 매니아들이 이 동영상을 유튜브를 통해서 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잠깐 살펴보면요. 이천이십사 Underwood Faculty, 언더우드 학부 국제인재 특기자 전형 영어 구술 인문사회 면접 합격자를 위한 학원의 간단한 안내 오리엔테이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인문사회 연세대 언더우드 학부 언제 있나요? 네, 시월 이십팔 일 날 면접이 있죠. 예, 저는 정화윤입니다. 자, 면접에서 사십 퍼센트를 사십 퍼센트의 점수가 들어갑니다. 즉, 이 말은 육십 퍼센트는 뭐 서류 전형에서 뽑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시문, 구술, 면접, 영어로 in English 백 퍼센트 one in English, 그죠? 시월 이십팔 일 날 면접 시험이 있고, 네, 일 단계 서류 전형 시월 이십삼 일 날 발표가 있습니다. 그러면 시월 이십삼 일 발표자들이 학원에 몰려오겠죠. 그래서 우리 스카이 입시교육 그래서 시월 이십사 일부터 시작해서 이십칠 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사 일간의, 그죠? four days intensive course interview class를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수능 최저는 없죠. 그래서 이거는 합격하시면 그냥 바로 연대 언더우드 학부로 진학을 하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 네, 면접 사십 퍼센트, 이 말은 육십 퍼센트는 서류 전형으로 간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서류 전형은 비슷하잖아요. 면접에서 당락이 결정이 된다. 그래서 언더우드 학부 인문사회 모집 인원이 백십사 명, 언더우드 학부 생명과학 십 명. 그러니까 거의 뭐 구십 퍼센트 이상은 인문사회에서 뽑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런 게 있죠.
자, 그래서 일 단계에서, 일 단계에서 예, 서류평가를 합니다. 백 퍼센트 서류평가를 하는데 최종 인원의 삼 배수를 뽑죠. 그 다음에 이 단계에서 이제 최종적으로 뽑는데 서류평가 육십의 면접평가. 그러니까 우리 학원에서 사 일 동안 여러분들 이 면접평가, interview in English, interview in English 요거를 해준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면접평가 방법은 면접 당일 지원자가 현장에서 녹화한 영상을 복수의 평가위원이 평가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문을 줘요. 지문을. 지문은 보통 작년 문제를 보면 두 문제를 줍니다. 영어로 돼 있어요. 그러면 지문을 읽게 하고 그 지문을 간단하게 뭐 해야 돼요? 영어로 구술을 해야 됩니다. 질문지에 맞춰서 영어로 구술을 하면 지금 녹화하는 거 있잖아요. 선생님이 지금 여러분들을 위해서 촬영하는 것처럼 녹화를 하면 그 녹화된 테이프를 보고 나중에 interviewers, 면접관들이 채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실제로 현장에서는 선생님하고 하지 않아요. 그래서 뭐야? 그냥 모니터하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대신 이거 있어. 카메라 울렁증 있으면 안 돼. 카메라 울렁증 있는 사람도 있어, 의외로. 선생님도 인터넷 강의를 한 지가 꽤 오래됐어요. 인강을 한 지가 꽤 오래됐는데 맨 처음에 인강을 하는데 카메라가 딱 돌아가는데 말이 안 나오는 거야. <laughs> 버벅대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 그러면 안 돼. 그냥 이거는 뭐다? 카메라라고 인식하지 않고 자기가 그냥 내가 아는 하나의 대상하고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왜? 거기 현장에 가면 그냥 카메라 한 대만 설치가 되어 있는 거야. 그냥. 그러니까 편안하게 하시면 돼. 편안하게. 근데 그 카메라를 인지하다 보고 카메라를 의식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뭐죠? 실제 실력을 발휘하지 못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학원에서도 여러분들이 연습을 할 때 카메라를 켜놓고 연습을 할 거예요. 왜? 사전에 그 연습이 돼야 카메라 울렁증이 공포가 극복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건 두 가지가 돼야 돼. 첫 번째 fluency, 유창한 영어 실력이 되어야 되고, 두 번째 카메라 울렁증을 극복을 해야 돼요. 이거는 현장에서 practice, 연습을 해 보셔야 돼요. 왜 이런 거 있잖아. 우리가 글로 쓰라고 하면은 잘 쓰는 친구들이 있는데 막상 발표하라 그러면 버벅거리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러면 이거는 감점이라고. 그래서 연습을 할 때는 글로 쓰는 게 좋아요. 그렇지만 이것은 말로 해야 돼, 말로. 그 다음에 거기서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시간이 제약 조건이 있을 거란 말이야. 충분하게 많은 시간은 주지 않아요. 일정한 제약 조건이 있을 텐데 그 제약 조건에서 여러분들이 쓰려면 글로서 차분하게 쓰는 것보다 핵심적인 키워드 있잖아요. 그죠? 주제. 그 다음에 핵심적으로 전달하고 있는 거, 그것만 메모하고 그냥 이 메모장을 보고 여러분들이 발표할 수 있어야 돼요.
자, 그래서 과정은 이렇게 돼 있다는 거 아시죠? 예. 인터넷 온라인 접수는 구월 십이일, 십사 이렇게 돼 있고요. 일 단계 합격자 발표는 월요일 날 납니다. 그리고 우리 학원은 예, 이십사일부터 시작해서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그러니까 금요일, 그죠? 예. 화, 수, 목, 금 사 일 동안 학원에서 여러분들 면접평가 대비 논술, 구술, 영어, 구술 시험을 준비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최종 합격자 발표는 십이월 십오일 금요일 여섯 시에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언더우드 학부 이천이십삼 년 국제인재 전형의 실제 구술 면접 시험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자, 이거는 여러분들이 실제로 보시면 선생님도 지문을 다 봤어요. 지문을 보시면 수능 지문의 난이도와 유사하거나 어떻게 보면 수능 지문의 난이도보다 조금 더 떨어질 수도 있어요. 난이도는 지문만 놓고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수능과 유사하거나 수능과 아래다. 최소한 수능 이상의 지문은 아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충분히 뭐죠? 독해해낼 수 있는 거예요. 지금 현재 교육과정에서. 근데 문제는 뭐냐? 영어로 발표를 해야 된다라는 거야. 그 다음에 영어로 그냥 발표하는 게 아니고 그냥 네 마음대로 찌꺼리는 게 아니고 출제자가 출제한 그 의도, 질문지에 맞게 해야 되는 거잖아. 그래서 글이 두 개가 나와요. Passage 원, Passage 투가 나오고요. Passage 원에 보면 Passage 원에 대한 개별적인 질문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Chameleon-like disease와 같은 거, 그 다음에 hysteria, hysteria 아시죠? 그러니까 일반적인 논리, 일반적인 우리가 구술, 일반적인 우리말 구술에서 준비하는 수준으로 준비해 주시면 돼요. 자, B도 이렇게 돼 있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passage 투를 보시면 passage 투가 나와요. 이렇게 이렇게 투가 나옵니다. 자, 근데 여기 이제 질문을 보세요. 질문을 보시면 question 투에 보면 아까 passage 원에 대한 question 원이 있고 question 투가 보면 이게 이제 중요합니다. What a similarity, 유사점이 뭐냐? Between the mass hysteria described in passage two. 자, passage 투에서 언급되어지고 묘사되어진 대중 히스테리아 사이와 그 다음에 individual hysteria, 개별적인 히스테리, 그 개인의 히스테리죠. 그러니까 집단의 히스테리와 개인의 히스테리 사이에 유사점이 뭐냐? Passage 원 봐. 그러니까 이거는 결국 뭐냐면은 passage 원과 passage 투 글이 두 개가 나오는데 하나의 글을 그냥 개별적으로 읽는 게 아니고 두 개의 글을 분석할 수 있어야 돼. 그러니까 상당히 논리력과 정리하는 힘이 필요해요. 이거는 결국은 뭐냐 하면은 기본적으로 논술의 힘이 있어야 돼요. 글을 읽어내는 주체적 힘이 있어야 돼요. 자, 주체적 힘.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Topic sentence를 적을 수 있어야 되고, 두 번째 supporting detail을 적을 수 있어야 되고, 세 번째 concluding Sentence를 적어야, 적을 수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글의 유형을 파악해야 돼요. 글의 유형. 글의 유형, 예를 들어서 순서다, 뭐, 비교다, 그 다음에 cause and effect, 인과다, 그죠? 또는 뭐 열거다, 이런 글의 유형도 볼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혼자서는 안 돼요. 혼자서는 안 된다고. 뭐, 이거를 두 글을 분석해서 다시 영어로 말해야 되니까. 그 다음 두 번째 문제 봐봐요. Drawing on your experience of current affair and contemporary culture. 자, 사용하라고 돼 있잖아. 너의 경험. 현재 일과 현재 문화의 경험을 사용을 해서 Can you think of any other example? Mass hysteria. 대중적 히스테리의 다른 경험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냐? 또는 유사한 현상에 대해서. 그러니까 너의 개인적인 경험과 너 개인으로 이제 가는 거야. 이 글에 나와 있는 mass hysteria의 어떤 특징을 살펴보라는 거야. 그러니까 단순하게 이거는 뭡니까? 글을 읽어내는 삼자적인 입장이 아니고 글자 그대로 자기의 견해도 말해야 돼요. 그러면 뭐 할 수 있어야 돼요? 머리에 상식이 있어야 돼요. 머리에 상식. 배경이 있어야 된다고. 배경 지식이. 그러니까 상당히 어렵단 말이에요, 이게. 그 다음에 어, 인문사회니까 인문사회에 대한 일반적인 그 서적에 대한 소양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거는 영어만 된다고 될 일이 아니야. 소양도 있어야 되고 글을 분석해낼 수 있어야 되고 그 두 글의 차이점과 그 다음에 유사점 또 공통점 뭐 이런 걸 분석해내야 되고 그 다음에 출제자가 출제한 거 너 개인 너 개인의 입장을 또 물어본단 말이야, 이게. 세 번째 보세요. What measure do you think? 자, 네가 생각하기에 어떤 조치들이 사용될 수 있냐? 뭐 하기 위해서? 대중의 hysteria를 줄이기 위해서. 봐, 여기도 여러분의 견해를 물어보는 거야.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죠? 우리가 예를 들어 수능에서 수능 문제를 풀 때는 나의 견해가 아니고 글 속에서 있는 분석만 하면 되는데 이거는 뭐죠? 글 분석해야 돼. 첫 번째. 두 번째, 영어로 표현해야 돼. 세 번째, 그 영어의 표현 속에서는 in your opinion, 너의 견해가 반드시 들어가게 문제를 만들어. 그러니까 이거는 상당히 논리적이고 고차원적이죠. 연대가 뭐 아무나 그렇게 뽑겠습니까? 그죠? 어느 정도 최고의 학생들을 뽑으려고 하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나오는 거죠. 자, 그래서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사 년도 인문사회 면접 사십 퍼센트가 달려있다. 즉, 이 사십 퍼센트는 합격의 당락을 결과적으로 만들 거다. 스카이 입시교육 시월 이십사일에서 이십칠일 날 사 일 동안 여러분들의 합격을 위해서 준비할 것입니다. 그래서 시월 이십팔일 최종 면접 전 사 일 동안에 집중해서 한다. 자, 여러분들 선생님하고 좋은 인연 되기를 바라고요. 문제는 영어가 어려울 수 있어. 그러면 어렵다라고 해서 말을 안 하면 안 돼. 버벅거려도 돼. 그러니까 말을 할 때 평이한 영어, 너무 어렵게 거창하게 가다 보면은, 물론 여러분들이 영어가 뭐 네이티브 정도 수준 되고 완전히 뭐, 뭐 대학교 학부생 정도의 수준이 된다면 뭐 머리에 들어있는 어휘, 언어 구사력도 탁월하겠죠. 그렇지만 여러분들 대부분은 뭐야? 고삼이라죠. 고삼이잖아. 그럼 고삼 정도에 맞는 어휘 구사력이 있단 말이야. 그래서 어, 이런 단어를 쓰면 어, 이 면, 채점자들이 아마 나를 어떻게 볼까? 아니야, 아니야. 이거는 백 퍼센트 여러분들이, 여러분이 가진 그, 가지고 있는 최대한도의 그 영어의 capa 속에 있는 어휘를 가지고 최대한도로 끌어내는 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지금은 뭐 단기간에 어떤 여러분들의 어휘 실력을 올리기는 힘들잖아. 그렇지만 그 속에 있는 뭐 백 개의 어휘가 있다 그러면 구십구 개를 끄집어낼 수 있고 구십구 개를 실제로 사용해서 하는 놈이 최고야. 이거는 그 싸움이야, 그 싸움. 이해되세요? 단기간에 여러분들의 어휘 능력, 지식을 올려줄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거를 학원에서 최대한도로 많이 끄집어내는 연습을 할 거다. 자연스럽게, 자신 있게. 그거를 학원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우리 학원에서 스카이 진학교육 노환기 선생님, 윤기신 선생님, 정재현 선생님은 일반 구술 면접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영어 면접 담당자 정화윤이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건승하시길 바랍니다. 네, 다음 시간에 만납시다. See you!